지금 시점에서 나타나는 문제점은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 동맹도 도입 당시에 유저분들의 플레이 타임과 패턴들을 고려했을 때는 현재 수준의 격차까지 벌어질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었습니다. 결정된 것은 없고요. 계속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문제점이라는 부분들은 저희가 인지를 하고 있지만 어떤 식으로 해결해야 될지는 정확한 솔루션을 아직까지 명확하게 찾지 못한 상태고, 기본적인 부분은 맞고요. 그게 엘소드가 처음부터 어, 개발이 되었을 때 방향을 크게 바꾸진 않았었습니다. 저희가 뭐 중간에 강화 보조제를 각 레벨별로 있는 부분들은 뭐 비용을 과도하게 하기 때문에 낮췄고, 지금 시점에서 나타나는 문제점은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그 동맹도 도입 당시에 유저분들의 플레이 타임과 패턴들을 고려했을 때는 현재 수준의 격차까지 벌어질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뭐 징표라든지 아니면 결정체를 통한 추가적인 보상을 획득할 수 있도록 좀 추가적인 요소들을 넣었고, 어, 저희 지금 현재 엘소드 내에 좀 기본 무기 드랍 시스템, 확률에 의한 드랍 시스템은 어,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동일하게 프리나움 레이드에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좀 이후 개선 방안에 대해서는 어, 지금으로선 어, 이전 바니미르 레이드의 좀 개선 작업과 동일하게 어, 뭐 클리어 시 게이지의 상승률을 늘린다든지 하는 방향으로 어, 개선을 진행합니다.
엘소드 세 번째 전지기 라인이 나온 지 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름에 네 번째 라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えっと、何を言いに来たかというと、えっと、皆さんに感謝を伝えに来ました。非常に言いにくいんですけども、えー、がんを患いました。で、皆さんには、あの、黙ってたんですけども、えー、今年、去年のじゅうがつ頃までずっと病室にいました。あの、やっぱ抗がん剤という薬は非常に強力な薬で、あの、ちょっと精神が参ってしまう時が多々ありました。ですが、パッチごてんさんちょうど出して、ツーディーエッジがちょうど出た頃なんですけども、プレイヤーのみんなが、シャドウブリンガーズを、あの、プレイして、感動したと言ってくれて、励みになって、がんを克服することができました。そして、さっきも言ったように、プレイヤーの皆さんがプレイして、ゲームをプレイして、楽しかったよと、感動したよって言ってくれた言葉が一番心に響きました。なので、ゲームっていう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は、こう、人の心も救えるんだなっていうふうに、すごく思いました。これからも、いいゲームを作っていくように精進しますんで、皆さん楽しんでいっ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Thank you very much.